어제보다 더 많은 비가 내리고 있다. 결국 타프가 무너졌다. 엄청난 비 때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와 지금 이렇게 배, 비가 많이 왔으면은 배를 항상 먼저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배 확인하고. 음. 제가 살짝 기 회가 가라앉 은것같 죠？물이 음. 많이 찼 어？그러면 얘를 먼저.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지금 너무 춥기도 춥고 일단 제게물기를 빼고 있거든요 아. 아 이거 일단 퍼내야겠다 이따가 아, 시가 깨 오래 걸릴 것 같은데도 뭐. 일단은 빠지는 급한 대로 정리를 어느 정도 해놨습니다. 아, 이 타프를 조금 단도를 해야겠다. 음. 지금 펜션에 이제 싱크대 밑에 그 용지를 가르러 오드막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오늘. 아. 이야 저번에 여기 농약 뿌렸었는데 풀들이 다 말라, 서 비틀어졌다. 이제 내려오는 펜션의 싱크대마다 다 붙여줄 거예요. 아 그나저나 비가 너무 많이 내는데 아, 여긴 통로가 좁아가지고. 여긴 통로가 좁아서 우산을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으, 음, 비가 진짜 많이 오네. 어떻게 알아, 타프야? 지금 이 타프를 해체하려고 팩을 하나 뺐는데, 너덜너덜거리네요. 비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그냥, 그냥 이 타프를 철수를 해야 될것 같아요. 자 지금 밥을 먹고 나왔는데 와, 아직도 비가 많이 오네요. 내일 아, 오늘 오늘 펜션 손님이 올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펜션 한번 보고 어, 타프도 정리해야겠다. 지금 배가 계속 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배한 번씩 보고 그다음에 타프도 정리하고 펜션 한번 확인할 거 있으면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야 비가 아이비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이제 밑에 시트지를 새 걸로 갈 거예요. 자, 새 걸로 갈았습니다.